안녕하세요. 저는 이전에서 회사에서는 구매 직무에서 한 육 개월 정도 근무하다가 또 최근에는 물류 직무에서 한 이 개월 정도 일하다가 지금은 이제 농심 계열사인데 이제 다시 이제 구매직으로 입사하게 되는 김우진이라고 합니다. 음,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취업에 이제 어떻게 하면은 취업을 할까 라는 거에 너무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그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보라든가 내 직무에 대해서 정확한 고민 없이 단순히 이름 있는 회사에 또 내가 좀 갈만한 직무를 찾다 보니까 실제로 그 과정에서 일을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다거나 아니면 좀 내가 원하는 직무가 아니었거나 이런 과정 때문에 일 년 새에 좀 많은 직, 어, 회사도 바꾸고 직무도 바꾸게 된 이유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인천대학교 무역학과를 졸업했고 토익은 정확하게 뭐 칠백십도 아니고 딱 칠백 점으로 맞아서 간신히 서류를 넣을 수 있었던 것 같고, 토익 스피킹도 딱 오, 딱 거의 턱걸이 오를 맞았고, 근데 좀 제가 강점이 될 수 있었던 거는 아무래도 대외 활동을 한 열네 개 정도 했고, 물론 그에서 그 대외 활동이 전부 다 메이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메이저라고 불릴 수 있는 활동들, 뭐 삼성그룹 대학생 서포터즈라든가 약간 좀 메이저라고 할 수 있는 대외 활동을 한 세 개 정도 했고, 나머지는 솔직히 이름도 듣지도 보지도 못한 그런 대외 활동이었고요. 그 다음에 스펙으로는 자격증이 있었는데, 자격증은 뭐 무역학과 학생들이 다 취득할 만한 뭐 국제무역사, 그 다음에 물류관리사, 원산지관리사, 보세사, 그 다음에 무역관리사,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자격증이 저의 이제 뭐 그 회사에 넣었을 때 쓸 수 있는 스펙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소서에는 이러한 스펙을 나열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일화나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내가 어떤 능력을 발휘했느냐, 네, 그 발휘했던 능력을 가장 강조했던 건 아무래도 의사소통 능력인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구매나 물류 직무 모두 다른 외부에 있는 업체들과 통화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을 설정하려면 다른 외주 업체들이랑 연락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얼마만큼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나느냐, 이걸 저는 주로 자소서에 담으려고 했고, 그 다음으로 이제 했던 거는 얼마만큼 전문성이 있느냐. 제가 처음 회사 취업했을 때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최대한 유사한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러한 부분에서 어떻게 개선을 하려고 노력했다라고 해서 약간 전문성과 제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걸 좀 표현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짧지만 경험이 있을 때는 제가 그 회사에서 어떠한 부분을 개선을 했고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전문성을 발휘했냐, 주로 그런 걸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크게 보면 의사소통 능력, 문제 해결 능력, 그 다음에 이제 전문성, 이렇게 자소서에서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서술했던 것 같습니다. 좀 프로젝트 이런 걸 많이 하고 싶다라는 등, 공모전이라든가 프로젝트 같은 걸 많이 하고 싶다는 게, 사실상 기업이 해결하는 건 문제 해결 능력과 성과를 얼마만큼 창출하느냐인데, 이런 대외 활동으로는 솔직히 그런 부분을 크게 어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대학생 때로도 돌아간다면 좀 더 공모전이라든가 이런 프로젝트에 참가를 한다면 제가 자소서 했을 때 좀 더 제가 어떻게 성과를 냈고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지 좀 더 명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러한 프로젝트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공모전 같은 데 좀 참가하고 싶고, 그 다음으로는 일단은 뭐 다양한 경험들, 그래서 그 다양한 경험이 그냥 해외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사업을 해본다든가 내가 어떠한 목표 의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활동들, 그런 것들을 한다면 제가 자소서를 쓸 때라든가 아니면 정말 제가 면접에서 정말 얘기할 게 굉장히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일단은 제가 비록 영어 점수가 낮긴 한데 일단 영어 점수, 영어 능력을 키우는 게 좀 더 구매직에 유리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대부분의 구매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된 이제 제가 가진, 제가 간 곳 기업들이 이제 좀 특수한 곳이었고, 거기서는 주로 외국에서 구매를 하기보다는 국내에서 구매를 많이 했던 기업들이었기 때문에 외국어 능력이 그렇게 크게 좌지우지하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물류라든가 무역이라든가 구매라든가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외국어 능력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좀 더 서류 통과하기도 쉽고 더 잘 뽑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좀 필요한 거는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구매나 무역에 얼마만큼 관심을 가졌느냐, 그걸 표현할 수 있는 그냥 간단한 자격증. 그리고 요새 뭐 자격증이 필요 없다고 하지만 내가 얼마만큼 구매 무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느냐를 단순히 말로 표현하면 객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자격증도 약간 중요하지 않나. 그 두 가지가 취업할 때 특히 무역이라든가 구매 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영어와 그 다음에 무역이라든가 구매와 관련된 자격증, 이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